안녕하세요. 무당혜원입니다. 2022년 말띠 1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2022년이 되면은 말띠는 좋은 운이 들어오고 일도 잘 풀리는데 양력 1월은 아직 2022년이 된 게 아니죠. 자, 그러면 90년생 경오 33세시네요. 예, 이분들은 자리를 잘 관망하고 정리를 하시고 마지막 휘날레를 잘 마친다. 내가 흩어놓았던 것을 다 정리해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분들도 양력으로 2월 정도 되면 이제 서서히 풀리는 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주변을 정리하시는 그런 계기가 되시는 게 어떨까 <laughs> 그렇게 생각됩니다. 옛말에 말년병장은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라고 그랬죠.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지금 말띠의 형국이 그러지 않나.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. <laughs> 78년 45세 무오생이시네요. 예, 이분은 내적으로 실하게 하시고 외적으로는 아무리 노력을 하셔도 별 소득이 없다. 아직까지는 그래요. 그리고 근면성실하고 내 것을 지키는데 치중해라. 내 거를 지금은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. 지켜야지 나중에 쓰실 때 용이하게 쓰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떤가. 남의 말도 듣지 마시고 자기 주관대로 올해를 마감하실 때는 마음을 곧게 하시고 귀가 얇아서 남의 말을 들으시면 마지막에 낭패를 볼 수 있다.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또 <laughs> 16년생 병오생이시죠. 이분들은 지금은 씨를 뿌리는 시기다. 내가 얻기 위해서 마지막에 씨를 뿌린다. 넓은 들판에 많은 씨를 내가 원하는 씨를 뿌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올해를 마감하시고 1월을 준비하시는 게 최선이 아닌가. 자고로 큰 소득이 있으려면 좋은 씨앗을 많이 뿌려야 되는 거죠. 이분들은 뿌리지 말라고 해도 자기 직성이나 주관이 있으시면 점진적으로 침착하게 잘 뿌리세요. 그리고 아주 빠르게 뿌리시는 분들이죠. 한꺼번에 한 번에 얻을 생각을 버리시고 2021년 양력 1월에는 내가 씨를 뿌린다는 생각으로 지내시는 게 어떤가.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54년생 69세시네요. 예, 갑오생이신 분들이고요. 말띠 중에 이분들이 또 한끝발 하시죠. 그래도 양력 1월에도 벌써 새싹이 돋는다. 싹이 돋는 형국이다. 그 말띠 중에서는 지금 1월은 갑오생이 그래도 진짜 갑입니다. <laughs> 뜻을 이룰 수 있고 대신에 건강에 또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이제 마지막 피크를 올리시는데 추운 겨울에 잘 넘기시고 낙상수 조심하시고 넘어져서 어디가 부러진다든가 삔다든가 기부스를 한다든가 그런 수가 있으니까 몸수를 조심하시면 되겠다. 1월은. 그러면 만사 형통이 시작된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말띠 이제 점차 정상에 다 왔다. 조금만 더 참고 노력하고 입 벌리는 말띠 말고 열심히 뛰는 말띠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